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거모동으로 왔습니다. 와, 오늘 거모동에 신상들 입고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거모동에 있는 예쁜 아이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덴섬 좀 보세요. 덴섬 꽃이 정말 예쁘죠. 자, 지금 이 아이가 꽃을 이렇게 활짝 폈는데요. 저를 보고 너무 반겨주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기분이 좋고 행복합니다. 요거 2,000원이에요. 2,000원. 자, 요런 아이들. 꽃이 상당히 많이 폈고요. 꽃이 계속 올라옵니다. 요 꽃 밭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아, 진짜 예쁩니다. 하나같이 다 꽃대가 요렇게 자 많이 물고 있어요. 자, 요런 거는 다 꽃대입니다. 요거 다 꽃이 필 아이들이에요. 와, 덴섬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렇게 꽃 펴 있을 때 이 아이 데려가세요. 2,000원에 행복이 따로 없습니다. 덴섬입니다. 와, 여기 와, 요거 진짜 예쁘죠? 일단 얼굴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는 완전 신상이에요. 슈퍼로마라는 아이인데요. 오늘 자, 이 아이 입고를 했어요. 20,000원입니다. 와, 꽃 좀 보세요. 꽃이 상당합니다. 이 아이 다 폈다가 질 때까지 어머나 진짜 너무 예쁘죠? 자, 밑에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생김새가 너무 웃겨요, 요거. 자, 요 위로 이렇게 동그래졌다가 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렇게 아물어졌어요. 자, 이 아이 슈퍼노마 오늘 신상으로 들어온 아이인데요. 꽃이 상당합니다. 요거 20,000원에 자, 요 신상품 올려드릴게요. 여기 앞에 자, 바깥에서 노지에서 지금 자, 햇빛 받고 있는 아이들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들 줄리아나. 와, 햇빛이 반사돼서 잘 보이진 않지만 이 아이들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자, 지금 햇빛 때문에 잘 보이시지 않죠? 요 카메라, 요 색감보다 더 진하다고 보시면 돼요. 이 아이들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옆으로 자, 2,000원짜리 가겠습니다. 자, 여기 시흥 무지개 다육에 오시면 자, 2,000원짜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 홍옥 2,000원이에요. 자, 밥도 풍성하고 종류들이 너무 다양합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이름이 없어요. 이 아이 이름이 뭐죠? 자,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어요. 이게 이름이 뭐죠? 이 아이도 가격은 2,000원입니다. 왁스 가겠습니다. 왁스. 자, 왁스도 2,000원. 자, 요 아가 물은 아이들 좀 보세요. 자, 요렇게. 자, 2두짜리 하나씩 다 나옵니다. 요렇게. 아가들 다 물었죠. 진짜 예쁩니다. 왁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나나 후꾸미니 2,000원입니다. 나나 후꾸미니. 조이스 클루트 2,000원입니다. 입장이 너무 귀엽고 빨갛고 예쁘죠. 자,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깨끗하고 맑은 아이 TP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시크릿입니다. 시크릿 2,000원. 자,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자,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어요. 얼굴 두수도 상당히 많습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미니벨 금, 미니벨 금 2,000원입니다. 자, 여기서 자, 하나만 들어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생겼어요. 여기 지금 밖에서 지금 햇빛 보고 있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자, 요렇게 적응이 돼가지고 햇빛에 놔도 이 아이들은 타지 않아요. 근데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 갑자기 거리대 내놓으면 이 아이들 얼굴 미어집니다. 잎장이 다 타요. 적응한 다음에 밖에 내놓으셔야 돼요. 핑클로비 2,000원입니다. 핑클로비 2,000원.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주 빨갛고요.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고사홍입니다. 고사홍 2,000원이에요. 자, 잎장 끝이 이렇게 피멍이 들면서 물이 들었어요. 자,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샴페인 가겠습니다. 자, 샴페인 2,000원이에요. 잎장이 상당히 통통합니다. 샴페인. 자, 요 빨간 포트가 이렇게 꽉 차 있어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큐빅입니다. 큐빅. 요런 아이들도 다 2,000원이에요. 얼굴 밥이 상당히 많죠. 이 아이들 2,000원씩. 산타루이스 2,000원입니다. 와, 이쪽으로 갈게요. 메비나 2,000원이에요. 이런 아이들 다 메비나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바이솔. 자, 바이솔. 자, 얘네들 거미줄 친 거 좀 보세요. 바이솔 2,000원입니다. 여기에 자, 요렇게 생긴 바이솔도 다 2,000원이에요. 자, 요것도 자, 요런 아이들도 2,000원. 자, 요렇게 생긴 아이들도 다 2,000원입니다. 올리비아입니다. 올리비아 2,000원. 자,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얼굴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2,000원입니다. 레티지아 2,000원이에요. 자, 레티지아 2,000원씩. 아우, 빨갛고 예쁘죠. 와, 이쪽으로 갈게요. 불이 났습니다. 적기성입니다. 자, 적기성 2,000원이에요. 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완전 새빨개요. 자, 여기 있는 아이들 다 2,000원. 몰라코 2,000원입니다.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해요. 자, 목대들이 이렇게 튼실한 아이들 몰라코 2,000원입니다. 시집가는 처녀 2,000원입니다. 얼굴이 다 이두식이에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잎장 끝에 라인을 너무 예쁘게 그린 아이들. 자, 여기 적심해가지고 양쪽으로 이렇게. 자, 이두 군생이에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원종 프리티 6,000원입니다. 와, 원종 프리티.
안녕하세요. 떼글떼글 묵어가지고 자, 이렇게 생겼어요. 12cm 풀분에 있는 아이예요. 자, 원종 프리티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쪽에 자, 예쁜 아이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봉부터 가보겠습니다. 백봉 2,000원이에요. 자, 백봉입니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고요. 시크릿 2,000원입니다. 시크릿. 자, 보송보송 이렇게 사이즈가 좋고요. 자, 물이 이렇게 들었습니다. 시크릿 2,000원이고요. 퍼플 딜라이트 2,000원이에요. 자, 퍼플 딜라이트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 자, 아르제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천우엽 변경 2,000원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목대이식 키우시면 진짜 예쁩니다. 자, 바나나처럼 이렇게 노랗게 물드는 아이 천우엽 변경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조이스 클루트 2,000원입니다. 자, 입장이 아주 작고 귀엽게 생겼어요. 자, 모산입니다. 모산 2,000원이에요. 자, 모산 2,000원. 러우 2,000원입니다. 예쁘죠? 여기는 자, 환엽 속록 아주 땡글땡글하고 예쁘게 생겼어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파랑새 2,000원입니다. 자, 페리도트 2,000원이에요. 페리도트 2,000원. 자, 여기는 미나입니다. 자, 미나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미나입니다. 레드베리. 자, 레드베리. 자, 젤리처럼 생겼어요. 레드베리 2,000원씩이에요. 적기성입니다. 적기성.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자, 밥이 상당히 좋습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오로라입니다. 오로라. 자, 여기 있는 아이들 오로라 2,000원이고요. 자, 인디카 2,000원이에요. 자, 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어요. 인디카. 자, 팥죽색으로 이렇게 물에 들었는데요. 진짜 예쁩니다. 이런 아이들이 다 2,000원이라고 합니다. 가격 진짜 저렴하고요. 예뻐요. 조안 다니엘입니다. 조안 다니엘 2,000원씩 올려드려요. 자, 여기 아가들 좀 보세요. 자, 꽃대인가요? 아가인가요? 자, 꽃대 같진 않아요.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누다입니다. 누다 2,000원씩. 마디바 6,000원이에요. 자, 마디바 6,000원. 자, 요거 빨간 포트 아닙니다. 자, 6,000원씩. 자, 2두짜리도 있고요. 자, 외두짜리도 있어요. 자, 요런 건 3두 하는 아이들. 자, 6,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미니 황비황 2,000원입니다.
당인으로 갑니다. 당인 2,000원. 자, 이 아이들 물들면 아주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자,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동훈입니다. 동훈 6,000원. 자, 동훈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 홍매화도 보이고요. 자, 저쪽으로 갈게요. 비안트 2,000원입니다. 비안트. 여기도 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 백무단입니다. 자, 백무단 2,000원씩. 여기는 논 에반스 2,000원이에요. 핑크 프리티. 자, 여기 핑크 프리티 요런 아이들 2,000원입니다. 핑크 프리티. 라일락이에요. 라일락 2,000원씩. 예쁘죠? 라일락. 자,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리톱스 3,000원입니다. 자, 요거 분재하는 거 좀 보세요. 와, 진짜 예쁘죠? 요거. 자, 이렇게 나오는 모습 3,000원입니다. 이 까라솔입니다. 까라솔 2,000원씩. 자, 요거 좀 보세요. 까라솔이 밥이 상당히 좋죠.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2,000원이에요. 자, 2,000원씩. 자, 이렇게 예쁩니다. 산타로이스 2,000원입니다. 자, 산타로이스 2,000원. 도테랑 2,000원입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블루엘프 2,000원입니다. 자, 요렇게 물이 들었어요. 예쁘죠? 자, 동글동글. 자, 루비 틴트 2,000원이에요. 피치스 앤 크림 2,000원에 올려드리고요. 피치스 앤 크림. 자, 이쪽으로 갈게요. 연봉입니다. 연봉 2,000원이에요. 이런 아이들. 자, 스타버스트 2,000원입니다. 스타버스트. 자, 얼굴이 이렇게 상당히 많아요. 아메치스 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땡글땡글 묵었어요. 아메치스 2,000원. 런요니 2,000원이에요. 자, 런요니 2,000원씩. 자, 얼굴 상당히 많죠. 자, 이 아이는 음파금이라고 합니다. 음파금. 잎장이 상당히 통통해요. 자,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이 아이들은 목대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음파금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화제입니다. 2,000원이에요. 어우, 빨갛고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쁜 아이들 2,000원씩 올려드릴게요. 화제입니다. 멘도사로 갑니다. 멘도사 2,000원이에요. 자, 멘도사. 자, 여기는 물이 덜 들었죠. 물이 이렇게 들면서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듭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 빨간 포트가 꽉 차 있습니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진짜 여기 밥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저쪽으로 갈게요. 자, 이쪽으로 청옥입니다. 2,000원이에요. 청옥. 자, 노랗게 물이 들었어요. 자, 청옥입니다. 2,000원. 자, 엘크혼 6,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6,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갈게요. 또 신상이죠. 이 아이는. 자, 이름이 여기 있습니다. 자, 롱구 폴리아나라는 아이래요. 자, 이 아이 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떼글떼글 생겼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롱구 폴리아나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펜덴스입니다. 펜덴스 2,000원. 오, 입장 끝이 이렇게 라인을 예쁘게 그렸어요. 동글동글 콩처럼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 꽃피면 진짜 또 예쁘죠. 자, 이 아이들은 수형 늘어지게 키우면 진짜 예쁩니다. 펜덴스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이쪽으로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블랙 캐시미어는 좀 가격이 있는 아이죠. 이렇게 작은 아이들 구매하셔서 이 아이들 크게 키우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목대도 생겼어요. 자, 이 아이들은 자, 2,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황금염자 이 아이들은 2,000원입니다. 2,000원. 요거 입장 끝 좀 보세요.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생겼어요. 2,000원입니다. 빨간 포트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 물들으면 요렇게 생겨요. 정말 예쁜 아이 2,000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화이트 그린이 6,000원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자, 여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여기는 또 이렇게 많이 들었네요. 자, 이 아이 6,000원씩 올려드릴게요. 자, 7.5cm 포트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6,000원입니다. 자, 이쪽으로 와 블랙킹이에요. 이 아이들은 진짜 예쁘죠? 블랙킹입니다. 6,000원입니다. 자, 요거 빨간 포트 아니에요. 조금 큰 사이즈입니다. 자, 블랙킹 6,000원에 올려드리고요. 독일 샴페인 6,000원입니다. 6,000원. 네온나이트 6,000원입니다. 여기도 10cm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색감 진짜 예쁘죠. 자, 이런 아이들 6,000원씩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자, 이렇게 크죠. 이 아이들은 7,000원입니다. 상당히 크고요. 요 잎장에 끝에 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여기 있는 아이들은 7,000원에 올려드릴게요.